신앙생활 하는데 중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마음하고 언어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내 마음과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로마서 십 장 십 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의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게 되고 입으로 시인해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이 말씀이, 마음과 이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마음과 언어를 온전히 하면 그것이 의에 이르는 길이 되고 구원에 이르는 길이 된다는 말씀이죠. 신앙생활할 때 이 마음과 언어가 정말 중요한데, 온유한 자의 모습 안에도 마음과 언어를 온전히 하면 이게 온유한 자의 모습이 됩니다. 아, 오늘 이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아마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덟 가지 복 중에서 아마 이 온유한 자를 제일 좋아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땅을 좋아하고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온유한 자가 받는 복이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고 했으니까 어, 온유한 자의 받을 복을 좋아하죠. 그런데 실제로 온유한 자는 별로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온유한 자라는 이 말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별로 타당하지 않는 듯이 보입니다. 온유함 그러면 보통 느껴지는 게 우유부단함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고 소심함이라고 느껴질 수도 있고 유약함, 결단성이 없이 그냥 우유부단한 성격, 소심한 성격, 또 연약하고 유약한 모습이 온유함의 모습이라는 이미지가 아마 떠오르게 돼서 온유한 자라는 말이 별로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요즘 사회는 참 살벌한 경쟁 사회이죠. 경쟁 사회를 살아가기 위해 합당한 성격은 좀 강직함이어야 될 것 같고, 강인함, 어, 불굴의 투지를 가지고 타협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어떤 강한 이미지의 사람들이 좀 성공할 것 같은데, 온유함이라는 단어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별로 마음에 들지 않고 현대를 살아가기에는 조금 어, 합당치 않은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함은 인간의 성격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부분을 좀 잘 살펴보시면서 내 안에서 정말 이 온유함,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유한 자의 모습이 내게 있는지, 또 온유한 자의 모습을 갖기 위해 어떤 모습으로 내가 생활해야 될지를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온유라는 헬라어의 단어가 플라우스라는 단어인데, 이 플라우스는 어떤 힘이 잘 조절된 내적인 덕성, 이런 이제 원어적 의미가 있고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드리면 이 플라우스라는 단어를 쓰는 몇 가지 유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 열이 많이 나는 사람들, 열이 펄펄 끓는 사람에게 의사가 약을 잘 조제해서 약을 먹은 다음에 열이 떨어졌을 때 플라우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열이 내렸다, 열을 잡았다, 열을 길들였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 플라우스라는 단어를 쓰고요. 짐승을 조련할 때에도 사나운 짐승들을 잘 조련해서 주인의 말을 잘 듣도록 했을 때 플라우스라는 단어를 써서 온순해졌다, 온유해졌다, 이렇게 단어를 씁니다. 야고보서에는 언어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말의 고삐를 채워서 이렇게 잘 길들인 상태를 플라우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플라우스라는 단어를 쓰는 온유한 자라는 말은 인간적인 성격이, 성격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힘에 의해서 잘 조절된 내적인 내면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저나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성격과 상관없이 어떤 일을 만나고 화가 나고 분노할 때 이게 마치 폭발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절제가 안 된 상태에서 사나운 짐승들과 같이 그것이 때로는 언어로도 표현되고 행동으로도 표현되면서 내 삶에 많은 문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그런 그때에 성령이 나를 지배하시고 성령이 나를 다스리셔서 내 마음이 온유한 자의 마음을 갖는 것, 이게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온유한 자의 모습이에요. 평상시에는 성격에 따라서 뭐 각기 다르겠지만 좋은 일 만날 때 기뻐하고 평안한 일 있을 때 평안함을 누리고 그럴 텐데, 문제는 어려운 일 만날 때 관계 안에서 화가 나고 분노하는 마음이 생기고 고통이 내게 다가올 때 이거를 어떻게 내가 표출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인격과 성품이 거기에서 결정이 되는데, 저와 여러분들은 성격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성령의 다스리심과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통제된 내 내적인 상태, 그래서 주어진 내 삶의 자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도 평온함을 유지하고 화가 나고 분노하는 자리에서도 내 내적인 평안함을 유지해서 내 마음을 잘 지켜내고, 그리고 언어가 온전한 언어를 사용할 수 있는 사람, 이게 지금 온유한 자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아, 온유한 자는 반드시 마음과 언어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플라우스, 온유한 모습이 내 안에 깃들여져야 되죠. 가정사역 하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부분이 부부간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힘든 것이 마음속에 있는 분노하는 마음이래요. 가정을 이루어서 부부가 살아가는데 제일 해결하기 어려운 내적인 상태가 남편의 마음속에 있는 분노의 마음, 아내의 마음속에 있는 이 분노의 마음이 들어가 있는 이것 때문에 부부의 관계를 풀어가기가 제일 힘들고 어렵다. 다른 것들은 그냥 대화로 또 서로 이해하면서 풀어갈 수 있는 여지들이 많은데 마음속에 분노하는 마음이 자리 잡는 순간에 대화가 단절됩니다. 대화 자체가 안 되고, 그리고 행동이 거칠어지게 되고 언어가 거칠어지고, 그래서 이런 이 내적인 내 상태, 마음에 분노의 마음이 들어있는 이 상황이 부부관계의 제일, 제일 어려운 부분이다. 심리학자들은 이 분노를 얼어붙은 분노라고 표현했습니다. 평상시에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에는 물과 같은 마음이에요. 상대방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덮어주고 마치 물이 물, 물건을 이렇게 감싸듯이 어떤 물체를 감, 세모 모양이면 세모 모양대로 감싸고 네모면 네모 모양대로 감싸듯이 내 안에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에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용납하고 감싸주고 포용해줍니다. 그런데 내 마음에 분노의 마음이 들어가는 순간에 이거는 물이 마치 얼어서 얼음이 되는 것처럼 얼어붙은 분노가 돼버려요. 그 순간에 부딪히면 깨져버립니다. 부딪히면 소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포용하고 감싸주는 게 아니라 부딪혀서 깨트리고 날카로워져 상대방의 상처를 내주게 되고 고통을 주고, 그래서 내 안에 이 내적인 이 마음 상태가 분노의 마음이 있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상태인지 몰라요. 이런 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은혜를 통해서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시도록, 성령이 내 마음을 주관해 주셔서 내 이 내적인 분노를 잘 다스리고 마치 열이, 열을 내리듯이 내려주시고, 또 동물들, 사나운 짐승들을 잘 길들여서 주인의 말을 듣듯이 내 마음이 분노로 표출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통제되어서 내적인 평안함을 유지하고 우리의 언어가 온전해지는 상태로 내 마음도 온전한 마음으로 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이제 온유한 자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내 주어진 삶에서 이 마음의 분노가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만나는 부부관계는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분노의 마음이 통제되지 않고 다스려지지 않고 온유한 마음으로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않은 상태로 만난 성도와의 관계는 관계가 단절되고 상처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나는 온유한 자의 마음인지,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리시고 내 마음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시는지, 아니면 여전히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의 미움과 원망과 분노의 마음 그대로 간직하면서 이 마음 상태로 내가 신앙생활하고 이 마음 상태로 말하고 있고 이 마음 상태로 누군가를 만나고 있다면 그거는 내 안에 온유한 마음을 잃어버린 거죠. 인도의 격언 중에 그 사람의 신발을 신어보기 전에는 그 사람의 걸음걸이를 비판하지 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상대방을 이해하기 전에는, 상대방 입장에 서보기 전에는 판단하지 말아라, 비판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인데요. 우리는 주어진 삶의 이해보다는 비판하기를 좋아해요. 판단하기를 좋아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니까 남의 말에 대해서 내 기준으로 자꾸 판단하니까 이 판단하는 마음, 비판하는 마음이 얼마나 무섭게 흘러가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의 산상수훈 중에 칠 장에 가시면 예수님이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이 나와요.
비판하는 순간에 내 성품이 사나워집니다. 비판하는 순간에 상대방을 절대로 이해하지 않습니다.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비판하는 순간에 내가 옳은 사람이 된 영적 교만함이 들어가기 시작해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누군가가 못마땅하다는 것, 누군가에 대해서 자꾸 판단이 된다는 것, 이거는 내가 온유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있는 상태이고 내 안에서 영적 교만함이 자라고 있는 상태이고 이게 정말 무서운 영적인 자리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죠. 비판적인 사람일수록 정이 사라지게 되고 사나워지게 되고 이해하는 마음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은혜의 마음은 이해하는 마음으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은혜가 사라지면 이해하지 않게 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곳으로 흘러가요. 그래서 마치 은혜와 이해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지금 내가 누군가를 이해하는 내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것은 역으로 말하면 내 마음에 은혜가 없다는 것이고요. 또 다른 의미로 말하면 내가 온유한 마음이 사라졌다는 것이에요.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리시고 성령이 내 마음을 주관하시는 마음이 사라졌다는 것이죠. 삶의 자리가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내 마음에 감사가 있고 기쁨이 있고 누군가를 향한 열려진 마음으로 포용하는 마음이 있을 때 이게 은혜의 마음이고, 이 마음이 사라지는 순간에 자꾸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누군가에 대해서 판단하게 되고 정죄하게 되면 영적 교만함으로 또 내 성품이 정말 사나워지고 있구나, 잘못된 길로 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되죠. 달걀 껍질을 깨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계란을 드실 때 깨는 방법은 외적인 충격을 가해서 계란을 깨트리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는데, 마치 어미닭이 새 계란을 품어서 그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고 사랑으로 품어서 그 안에 생명력을 통해서 이제 계란 안에 병아리가 나올 때 그 껍질을 깨트리고 나오는 것이죠. 여러분이 누군가를 대할 때는 외적인 충격을 줘서 그 사람의 인생을 깨트리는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 온유한 마음을 잃어버리는 순간에 성령이 내 마음을 다스리지, 다스려주지 않으시면 어떤 일들에 대해 자꾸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그 사람의 인생을 간섭하게 되고 그 사람의 인생을 자꾸 깨트리는 인생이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그 사람의 인생을 품어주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품어주어서 그 사람 안에 있는 생명력이 자라서 변화가 일어나서 마치 스스로 계란을 껍질을 깨뜨리고 병아리가 나오듯이 그 사람 안에서 그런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는 거예요. 지금은 아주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많지만 내가 온유한 자의 모습이라면 플라우스, 길들여져 있고 통제가 되어서 하나님 안에서 내 온유한 모습으로 누군가를 품어주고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이해하고 용납하면서 그 안에 있는 생명력을 통해서 변화가 일어나게 하고 스스로 그 껍질을 깨뜨리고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삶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이죠. 온유함은 내가 일치되지 않는 어떤 사람, 나와 의견이 다르고 상황이 다르고 또 생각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을 갖게 돼요. 그 사람을 이해하고 포용하려는 마음을 갖게 돼요. 어떤 사람이 온유는 기분 좋게 동의하지 않는 능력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내가 동의를 하지 않지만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면서 이거를 갈라서 내 의견을 말하지 않고 그 사람이 기분 좋게 그거를 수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능력이 바로 온유의 능력이다. 온유함의 능력이다. 영적 성숙을 점검하시는 기준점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내가 영적으로 성숙되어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점검해 보시려면 누군가를 대하는 내 태도가 여유가 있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고 포용하려는 마음이 있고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이 내 안에 있는가. 이게 있으면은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마음이 내게 사라져 있으면, 사라져 버려서 자꾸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게 되는 마음이 내 안에 자리 잡고 미움과 원망과 분노가 내 안에 자라고 있다면, 아, 내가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모습이구나. 이렇게 점검을 해보셔도 별로 무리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오는 모든 사람들을 수용해 주셨습니다. 이 사람이 창녀든 세리든 죄인이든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주님은 품어주시고 그들을 용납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이해해 주셨어요. 예수님 말씀 전하시는 그곳에 바리새인들도 함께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수님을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전혀 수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에요. 예수님 말씀 전하시는 곳에 꼭 그곳에 있어서 귀 기울여 들었는데 이들은 예수님을 자기 의로 판단하려고 했습니다. 자기의 생각으로 예수님을 판단하려고 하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수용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는 자리까지 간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었잖아요. 다윗 왕의 위대한 점 중에 하나가 다윗 왕의 위대한 점 중에 하나가 죄를 지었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죄를 지적을 했습니다. 물론 큰 죄예요. 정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될 만큼 정말 엄중한 큰 죄를 지었는데 바울에게 정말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말씀을 수용할 수 있었다는 거죠. 왕의 자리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단 선지자를 무시할 수도 있었고 죽일 수도 있었고 그거를 차단시킬 수 있었는데 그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회개하면서 자기의 영혼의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그렇게 갈 수 있었던 다윗의 마음이 결국 그의 삶을 회복시켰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말씀에 수용적인 태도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를 향한 마음도 열려진 마음으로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납하려는 마음의 온유함이 여러분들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세요. 온유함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같이 보세요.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그러므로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말씀은 온유함으로 받는 거예요. 스펀지와 스티로폴이 있는데 이 두 가지 차이를 잘 아시죠? 스펀지는 수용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물을 부으면 그 스펀지의 능력만큼 물을 수용을 해서 포함을 해요. 스티로폴은 전혀 수용하지를 않아요. 스펀지 같은 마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스티로폴 같은 마음이 있어요. 스펀지 같은 마음은 남들을 잘 수용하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받아들이려서 어쨌든 내 안에서 그거를 잘 이렇게 좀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인가 하면, 스티로폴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은 전혀 상대방에 대한 배려도 이해도 용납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 생각에 고정된 틀이 딱 있어서요. 그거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옆 사람을 한번 보시면서 스펀지 같은 마음이신가요? 스티로폴 같은 마음이신가요? 네. 대답하지 않아도 뭐 내가 스스로 어떤 마음인지 아시겠죠? 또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이거는 대지 같은 마음이에요. 땅은 온갖 쓰레기나 더러운 것들을 다 수용을 해서 그 안에서 생명을 만들어냅니다. 대지의 마음이라는 시가 있는데 아주 짧은 시인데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함께 화면 통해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지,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쓰레기와 쓸모없는 것들을 간직해서 그 다음에는 생명의 열매를 탄생시킨다. 더러운 것을 옥토로 바꾸어서 생명을 낳게 하는 것이 대지의 마음이다. 땅은 온갖 배설물, 쓰레기, 더러운 것들을 다 수용을 해서 그 안에서 거름이 되게 해서 식물이 자라서 꽃이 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생명의 능력이 그 안에 있어요. 이게 땅의 능력이에요. 대지의 능력이에요. 대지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온갖 쓰레기 같은 것들, 온갖 추하고 더러운 것들, 때로는 상처되는 많은 일들, 분노하고 상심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많은 일들이 내 마음에 들어오면 이거를 잘 내 마음에 수용을 해서 잘 변화를 시켜요. 그래서 내 안에서 나가서 자라게 할 때는 꽃이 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는 생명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대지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온유한 자의 모습이에요. 원어적 의미는 플라우스, 길들여진 것이죠. 성령에 의해서 내가 길들여져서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온전한 삶을 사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안에 부정적인 것들이 들어오면 나갈 때는 긍정적인 것으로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미움이 내 안에 들어오더라도 내 안에 돼지 같은 마음으로, 온유한 모습으로, 온유한 자의 마음으로 여러분 용서와 사랑이 흘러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려는 교만한 마음이 내 안에 들어오더라도 그 사람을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는 넓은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가 변화될 수 있도록, 내가 온유한 마음이 되도록 성령의 나를 다스려 주시기를 기도하시고 그의 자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온유함은 마음뿐만 아니라 언어로도 드러나죠. 우리의 마음의 생각은 반드시 언어로도 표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삼 절 육 절을 말씀을 함께 보세요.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말에 재갈을 물려서 잘 길들이는 것, 이게 온유함이에요. 언어를 지금 표현할 때도 마치 배의 키가 배를 어, 좌우하듯이, 방향을 결정하듯이 우리의 온유함이 내 안에 있을 때 조절된 능력이 성령이 내 안에 역사하셔서 내 안에 이렇게 잘 길들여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온유한 마음의 모습이죠. 그런 사람의 언어가 온전한 언어를 쓰게 됩니다. 이렇게 절제되지 않는, 통제되지 않는, 제어되지 않는 언어는 마치 불과 같다. 오늘 야고보서 말씀은 이 불을 지옥불이라고 말합니다. 지옥불이 되어서 다 불태워버린대요. 절제되지 않는, 온전하지 않는 온유한 자의 언어가 아니면 여러분의 상처받은 마음은 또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분노의 마음은 누군가를 실족시키고 누군가를 죽이는 데로 갈 것입니다. 그의 영혼을 죽이고 그의 마음을 죽이고 고통의 자리로 흘러가게 만들 것이죠. 온유라는 단어, 다시 플라우스라는 단어라고 했어요. 내 안에 잘 정돈된 내적인 덕성을 가리키는 것이죠. 열을 내리듯 내 안에 잘 통제가 되고 짐승을, 사나운 짐승을 길들이듯 내 안에 마음을 잘 길들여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는 이 은혜의 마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하죠. 온유한 마음을 가지면 공격적인 말을 사용하지 않고요, 그 사람을 세워주는 말을 사용할 것입니다. 상처 주는 말을 사용하지 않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을 사, 사용할 것입니다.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언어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는지, 정말 그 사람을 위하는 언어인지, 그 사람을 살리는 언어인지, 그 사람을 죽이는 언어인지를 점검해 보셔야 되죠. 잠언 십오 장 사 절에 언어에 대해 이렇게 말씀했어요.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온순한 혀, 온유한 사람의 혀는 생명나무가 되어서 누군가를 살리고 자라게 하고 꽃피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해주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사람 사이의 갈등을 잘 살펴보시면 고부간의 갈등이든 부부간의 갈등이든 부모 자녀 간의 갈등이든 교회 성도들 간의 갈등이든 이 갈등의 내면을 잘 들여다보시면 거기에 언어가 들어있어요. 상처가 되는 언어, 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언어, 비판하는 언어가 들어있어서 그런 마음이 마음의 상함이 되어서 관계를 단절시켰어요. 그 사랑하고 정말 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관계들이 가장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관계로 흘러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의 언어가 길들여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 안에서 통제가 되고 잘 다스려지는 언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의 모든 환경이 여러분을 온유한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훈련의 자리가 되시기 바랍니다. 성령 여러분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온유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유한 사람이 오늘 말씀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그랬어요. 이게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데요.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은 내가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기업으로 받는다는 말은 유산으로 받는 것이에요. 저절로 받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방법 중에 내가 막 노력해서 열심히 수고해서 땀 흘려서 아끼고 쓰지 않고 모아서 모아서 돈을 모을 수도 있지만 부모님이 부자이면 재산을 유산으로 받아요. 그러면 자기는 부자가 돼요. 하나님이 지금 이 약속을 하셨어요. 온유한 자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온유한 자는 저절로 되는 인생이 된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인생이 된다. 여러분, 내가 온유한 자의 삶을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려운 인생 되지 않게 하고 저절로 되는 인생, 쉬운 인생, 땅을 기업으로 주듯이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있대요. 선물이 있대요. 이거를 누리시는 삶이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온유한 자의 삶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아름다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인생이 저절로 되는 인생, 쉬운 인생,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 풍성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믿음의 결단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